가지고.
안 원했어?
네.
나랑 하는 걸?
네.
남이에요?
남이라고 하긴 좀 뭐 근데 뭐 그런 사, 연락 없잖아, 사적인 연락 없잖아요.
아,
네, 약간 딱 나가는 순간 그냥 서로 끝, 서로 끝, 서로 끝, 서로 끝.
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아주경제에서 사진기자 또 영상도 돕고 있는 남궁진웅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경제신문의 통합사업팀 오향준 매니저라고 합니다.
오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경제신문 통합사업팀의 권혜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경제신문 김예지라고 합니다.
오늘 주제가 가을인데 가을 하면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?
네. 가을 하면은 저는 제 생일이 떠오르죠. 저는 가을을 그래서 몹시 사랑하거든요. 제가 태어난 계절.
어, 근데 카톡 숨기기 하시잖아요.
아, 그쵸. 아, 뭐 알릴 필요 있나? 나만 만족하면 되지.
저는 단풍이 <laughs> 생각나는데요.
아, 진짜요?
네.
음. 저는 나들이가 생각납니다.
저는 약간 얇은 코트? 버버리 코트라고 해야 되나?
음.
그런 거 좀 생각나는 것 같아요.
음,
가을 하면 저는 생각나는 게 가을 타다. 가을을 타는 남자.
어, 네네네네.
이런 말 혹시 많이 들어보셨나요?
많이 들어봤습니다.
많이 들어보셨나요?
어, 저 때도 한참 얘기 나왔던 게 여성은 봄을 타고 남성은 가을을 타다 뭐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. 저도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그
한참 감수성이 예민했던 시기에는.
저도 비슷한데 좀 고독하거나 외로움 이런 게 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
외로움.
저도 똑같이 외로운 느낌?
평소에 혹시 친하게 지내시나요?
평소에.
음, 음, 왜 대답을 늦게 하시죠? 두 분은?
사실 뭐 회사에서 나가는 순간은 좀 남이라고 하긴 좀 뭐 근데 뭐 그런 사, 연락 없잖아, 사적인 연락 없잖아요.
남이에요? 네.
아,
네, 약간 딱 나가는 순간 그냥 서로 끝.
그럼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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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, 타, 부, 타, 타, 나 말고 다른 분들은 다 이 두 명, 세 명이 나와서 출연해요?
그럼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세요, 혹시?
그래도 조금
음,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,
저는 적당히 알고 있다.
어, 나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아니, 내가 생각하기에 아, 이 팀원은 가을을 탈 것 같은 사람.
음, 음,
저는 혜진 선배요.
아, 혜진 선배님, 이유가 있나요, 혹시?
네, 좀 분위기를 타고, 네, 그런, 네.
제가 중년에 접어들게 되면서 가을을 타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, 개인적으로 저 개인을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그 한참 감수성이 예민했던 시기에는 가을을 탔지만 지금은 오히려 아닌 것 같아요.
음, 저는 조금 부끄럽긴 한데 전 저 같아요.
어,
<laughs> 아, 왜 그러냐면 이제 뭐, 마, 뭐 깊게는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성향을 봤을 때 제가 조금 감성적이다?
나 빼고 얘네들은 다 T다.
네. 아, 네, 가끔 그럴 때가 있긴 있어요. 음, 저는 완전 F인데 음, <laughs> 그렇습니다.
아,
저도 근데 혜진 선배인데요.
어, 네.
약간 향준 선배는 계절 아무 생각 없으실 것 같은 맞죠, 근데?
어, 네, 거의 맞는 것 같은데.
진웅. 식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쉽게 배가 고프고 단 음식이 당긴다. 지금 현재 그 현재 현재 얘기하는 거예요. 현재.
네,
향준님부터 몇 개 체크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저 한 개요.
한 개요?
네.
어떤 거 체크하셨나요?
저 그 충분히 수면을 취해도 피로와 나른함이 계속된다.
아, 그, 아, 업무 시간에요?
아, 업무 시간에 해당하는 건가요?
아, 혜진님은요?
네.
저도 한 개.
저도 한 개.
한 개요? 다 한 개시네요?
네.
난 기력함이 장난 아니거든 원래. 일할 때 집중이 잘 안 되고 능률이 떨어진다. 일을 요새 잘 안 해서 많이 안 해갖고.
가을 타다라는 느낌이랑 뭐 연관이 있어 보이세요?
나 가을 안 탄다. 딱 봐도. 그죠?
가을 타는 것하고는 저는 상관이 없, 네, 없는 것 같습니다.
관계는 없는, 없는 것 같, 같으세요?
네.
네.
예진님은요?
저도 별로.
상관없는 것 같아요.
네.
세 개 이상을 체크를 하면 가을 타는 사람일 확률이 높거든요.
어.
왜 그러냐면 저희가 가을 타다 가을 타다라는 말이 계절성 우울증입니다.
음,
아,
어,
그래서 의학 용어로는 계절성 정동 장애. 근데 혹시 계절성 우울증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저 처음 들어봤어요.
그래서 처음 들어봤습니다. 음.
아, 어, 이게 어떤 병일 것 같으세요?
네. 그냥 어, 계절마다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.
처음 들어보셨나요, 혹시?
생물학과라니까?
아니, 그게 아니라.
멜라토닌, 세로토닌, 세...
네, 아니, 그걸 계절성 우울증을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?
예전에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자세하게는 몰랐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, 이 모바일 시대가 오면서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가 집안에서 할 게 너무나 많아요. 굳이 밖에 안 나가고도. 그래서 저는 이게 단지 어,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우리가 좀 더 외부에서 친구들 만나고 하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다면 이 좀 더 좋은 어떤 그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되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
밖에 많이 안 다니고 그냥 햇빛 많이 안 보고 이렇게 저희처럼 사무직? 이렇게 안에 많이 있는 분들이 많이 타실 것
계절성 우울증 같은 게 오게 되면 아무래도 햇빛 많이 보고 이런 게 완화하는 방법으로는 최고 좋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산책 같은 게 되게 중요하대요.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산책할 때 듣기 좋은 노래.
아이유 금요일에 만나요 이런 거 좋잖아요.
아오, 좋은 것 같아요.
그죠? 굳이 금요일에만 만나지 마시고 매주 이렇게 매일매일 만나는 게 사실 좋은 거죠. 그죠?
같아요. 이런 거를 막 극복하기 위해 신나는 노래를 듣는다보다는 약간 더 센치한 노래를 들을 것 같은데요.
아, 오.
그래서 태연의 사계 느낌도 약간 가을바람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어, 감성적이신데?
<laughs> 저 F예요.
하셨네요.
어, 어, 저는 근데 좀 슬플 때 슬픈 노래 들으면은 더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.
네.
<laughs> 그래서 그, 두, 두 개 말해도 돼요?
<laughs> 역시 T인가 봐요.
네네네. 어, 너무 좋죠.
그 하나는 투개월의 여우야,
아!
음,
예전에 그 뭐였더라? 그 슈퍼스타 K에서 나왔던,
음, 맞아요.
아, 여우야. 뭐.
아니요? 전혀 아닌데?
어, 어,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
네, 그거 이거 다른 노래인 것 같은데.
어, 저는 음, 뽑자면은 그 윤도현의 흰 수염 고래라는 노래가 있어요.
네.
근데 그 가사가 너 혼자 아니다 이런 가사가 있어가지고 힘드실 때 혼자가 아니라는 거 그거 좀 느끼시면서 좀 이렇게 힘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추천드립니다.
맞아요.
네.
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이렇게 가급적이면 사람들 많이 만나고 몸이 힘들더라도 우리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많이 만나시는 그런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고, 저도 그렇게 올 한 해를 정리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
체크리스트를 해봤는데요. 근데 사실 그 계절성 우울증이란 말을 처음 들어봐서 되게 신기했어요. 그래서 좀 재밌는 영상이었습니다.
제가 생각했던 가을 타다와는 또 다른 그 또 우울증에 관련된 그런 것도 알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또 이렇게 같이 하면서 저 같이 일하고 있는 저희 동료들의 생각도 같이 들을 수 있어서 좀 즐거웠습니다.
새로운 정보도 얻어가고 같이 일하는 선배들에 대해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주 금요일, 오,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?
<laughs> 아니, 그냥 노래만 부르셔도 되는데.
어?
네.
안녕.